안녕하세요. 442 사람 사는 이야기 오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남편과 식당을 운영하는 50대 여자입니다. 저의 장난 아닌 시댁 사연을 나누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20대 시절 작은 공장의 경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진짜 꿈은 저만의 식당을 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공장에서 열심히 일하며 돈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같은 공장의 생산팀에서 일하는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제가 일하던 공장은 대부분 남자 직원이 많았고 그 시절엔 여직원이라는 이유로 불쾌한 농담을 던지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미스김, 내가 애인 해줄까? 미스김, 그냥 나한테 시집와! 라는 식의 농담들이요. 하지만 남편만은 달랐어요. 혹 제가 무거운 짐을 날라야 할 일이 있으면 묵묵히 도와주기도 하고 누군가 짓궂은 이야기를 하면 그러지 마시라며 묵직하게 한마디 던져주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에 조금씩 남편에게 호감이 가기 시작했어요. 참 멋있어 보였거든요. 물론 남편도 절 마음에 두고 있어서 그렇게 호감 표시를 한 것이었고요. 그렇게 저희는 자연스럽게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연애를 시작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된 저희는 꿈이 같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남편도 작은 가게나마 열어서 사장님 소리를 듣는 게 꿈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주책 맞을진 모르겠지만 저는 그 순간 아, 우린 정말 운명인가 보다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만큼 남편이 너무 좋았거든요. 연애 기간이 길어지면서 마음이 깊어진 저희는 결혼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창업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도 세웠어요. 일단 결혼부터 하고 3년만 더 공장에서 돈을 모은 뒤 가게를 열자는 계획이었습니다. 결혼이 정해지면서 저희는 서로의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남편이 본인 집에 인사 가는 걸 자꾸만 미루려고 하더라고요. 정말 안 내켜 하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일단 남편의 집에 방문했어요. 시부모님과 남편의 형님, 그리고 남편의 형수님이 계시더라고요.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모두 따뜻하고 친절하셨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뭐 때문에 그렇게 본인 집 방문을 껄끄러워했나 의문이던 찰나 시부모님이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공장 다닐 생각이니? 조금 더 안정된 돈벌이를 해야 하지 않아? 아이도 낳고 하려면 그러는 게 좋을 텐데. 그러시기에 제가 저희의 계획을 말씀드렸어요. 네, 안 그래도 저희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창업을 하려고 해요.
창업? 네, 3년만 더 돈 모으면 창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얘들아, 그러지 말고 지금 모은 돈에 우리가 더 보태줄 테니 빨리 시작해. 그래야 빨리 시작해서 성과를 보는 게 낫지. 안 그러니? 결혼식 올리고 나서 바로 가게 인수부터 해라. 정말 뜻밖의 감사한 이야기였어요. 안 그래도 3년 동안 더 허리띠 졸라매고 돈을 모을 생각에 캄캄하던 참이었거든요. 전 정말 감사하다고 뛸 듯이 기뻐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어쩐지 그렇게 기뻐 보이지 않더라고요. 일단 예비 시댁 방문을 잘 마무리하고 나온 뒤 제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자금 대주신다는데 좋지 않아? 왜 표정이 안 좋아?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지금껏 부모님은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해 뭔가를 해준 적이 없었다고요. 자기보다 공부를 못했던 형은 대학교까지 공부시켜줬지만 자신은 그보다 훨씬 성적이 좋았는데도 대학교도 보내주지 않았대요. 뭘 하든 장남은 추켜 세워주면서 자신은 무시하기 일쑤였고 작게는 도시락 반찬까지 차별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너는 계획도 없었는데 갑자기 생겨난 아들이니 집안 기둥뿌리 뽑을 생각하지 말고 스스로 알아서 잘 살라는 얘기를 들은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니 남편이 너무 가엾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창업 자금을 대주겠다고 하시니 결혼을 기점으로 부모님이 많이 바뀐 것 같아 다행이었습니다. 남편도 부모님이 이렇게 지원을 약속하시는 건 처음이라며 은근히 기뻐했어요. 하지만 그때 시부모님의 말을 믿어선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결혼식을 올린 뒤 저희는 시부모님께 지금까지 모아온 돈을 드렸어요. 시부모님이 본인들 돈과 합쳐서 가게를 인수해주겠다고 하셨으니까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나고 나서도 시부모님에게선 아무런 연락도 없었습니다. 초조해진 저희 부부는 하루에도 여러 통의 전화를 걸었지만 아예 받지도 않더라고요. 참다 못해 시부모님께 찾아가자 세상에나 뻔뻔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그거 장남 줬다. 사업을 시작한 데서. 걔들이 뭘 해도 똑부러지게 하는 애들이라 그쪽으로 도와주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 니들 돈은 금방 돌려주마. 별일도 아니라는 듯 툭 말하더라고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남편은 얼굴이 새빨개져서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화를 냈어요. 그러자 시부모님은 어떻게 감히 부모한테 그딴 식으로 대드냐며 너처럼 모자란 놈한테 투자해서 쫄딱 망하는 것보다 똑똑하고 착한 장남한테 투자하는 게 100번 낫다고 소리쳤습니다.
장남이 잘 돼야 집안이 잘 된다면서 형도 요식업을 할 거라고 하니 형이 잘 되고 나면 분점 하나 내달라고 하라고, 이제 더는 할 말 없으니 빨리 나가라고 휘휘 손짓까지 했어요. 배신감에 못 이긴 남편은 노발대발 화를 내면서 자기 몸을 주체하지도 못했어요. 하지만 전 그 돈이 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화를 내는 대신 빌었습니다. 제발 저희 돈 좀 돌려달라고요. 그러나 아무 소용도 없었어요. 오히려 경찰까지 불러선 이상한 젊은 부부가 자기들 집에 찾아왔으니 좀 데리고 가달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남편의 형에게도 찾아가 봤지만 문전박대 당했습니다. 그 돈은 내 부모가 주신 돈인데 너희가 무슨 권리로 달라고 하느냐고 소금까지 뿌렸어요. 변호사 상담도 받아보고 했지만 결국 돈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미안하다고 사죄하면서 우는 남편을 보니 아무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이렇게나 심한 차별을 받으며 자라온 남편이 너무 불쌍해서 원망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남편이 어렸을 때 부모가 장남만 돈을 들여 키우고 싶어서 남편을 아이 없는 이웃마을 부부에게 입양 보낸 적도 있었대요. 하지만 남편이 대문이 열린 틈을 타 가족에게 돌아와서 없던 일이 됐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왜 그렇게 자기를 미워하냐고 물었는데 네가 태어나고 우리 집안 가세가 기울었다. 그건 다 복을 덜 타고 태어난 너 때문이다. 우린 딱 한 명만 낳아 잘 기를 생각이었는데 넌 우리 집 애물단지다. 는 대답을 들은 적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울면서 신세한탄을 하는 남편을 저는 꼭 안아주었습니다. 돈은 이미 사라져버렸으니 잊고 다시 악착같이 살아보자고 하면서요. 그날부터 저희 부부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시댁과는 왕래를 끊어버렸고요. 먹는 것까지 줄이며 돈을 모았어요. 그리고 얼마 안 돼 쌍둥이 아이도 생겨서 더 허리띠를 졸라매야 했습니다. 초기 자본만 모이면 바로 가게를 열 생각이었지만 아이가 생기니 창업을 할 용기가 사라지더라고요. 혹시나 망하면 모은 돈도 없으니 그대로 주저앉게 될 게 뻔해서요. 그래서 창업에 대한 욕심은 저버리고 남편은 버스기사, 저는 주방일을 하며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이 20살 성인이 되고서야 저희는 다시 창업에 대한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힘든 나날이었어요. 가뜩이나 아이가 쌍둥이다 보니까 들어갈 돈도 많았습니다. 큰 돈이 필요할 때도 몇 번 있었어요. 친정엄마가 아프셔서 병원비를 도와드려야 하기도 했고, 둘째가 예체능을 배우고 싶어 해서 부담스러운 학원비도 매달 내주어야 했습니다. 아이들이 중학교에 다니던 시절엔 남편과 제가 비슷한 시기에 갑자기 직장을 잃은 적도 있었어요. 다시 재취업할 때까지 버티기 위해 둘이서 함께 일용직도 여러 번 돌았습니다.
그냥 다 포기하고 쓰러지고 싶을 때도 몇 번 있었지만 아이들을 위해 남편과 기를 쓰고 버텼어요. 그런 세월이 쌓여 아이들이 성인이 되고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자 그제야 겨우 숨을 돌릴 수 있었어요. 이제는 정말 도전해봐야겠다 싶어 조금씩 적금을 부어가며 모은 돈을 투자해 가게를 인수했어요. 혹시나 미래에 창업할 때를 대비해 요리 연구는 틈틈이 해왔기에 자신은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장에 조그맣게 낸 한식집은 점점 규모가 커졌고 옆 가게와 그 옆 가게까지 인수해 확장 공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3년이 지났을 땐 분점도 2개 내게 되었고요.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먼 길을 돌고 돌아 드디어 남편과 꿈을 이룬 것이었으니까요. 두 번째 분점 계약을 마친 날 남편이 선물이 있다며 제게 쇼핑백을 내밀었어요. 뭔가 싶어 열어보자 보석 상자들이었어요. 귀걸이, 목걸이 세트가 여러 개 있었습니다. 너무나 값나가 보이는 것들이라 제가 놀라 무엇이냐고 묻자 선물이라고 하더라고요. 힘들었던 시절 친정에서 가져온 귀금속을 전부 다 팔았었거든요. 남편은 그게 자기 가슴에 사무치는 한이었대요. 그래서 성공하면 자기가 꼭 남부럽지 않은 보석들을 사주겠다고 결심했었답니다. 너무 고마워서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많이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곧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어느 날 남편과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왔는데 집 앞에 누가 서 있는 겁니다. 누가 온 건가 싶어 보니 시부모님이었어요. 20년이나 왕래가 없었기에 처음엔 남편도 두 분을 못 알아봤어요. 허리가 굽거나 하진 않으셨지만 70이 넘으셨으니 당연히 참 많이 늙으셨더라고요. 저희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놀라서 굳어 있으니까 두 분이 먼저 말을 꺼내셨습니다. 얘들아, 참 오랜만이다. 그동안 잘 지냈니? 참 많이 보고 싶었다. 아니, 너희는 안 그랬어? 그러시면서 은근슬쩍 저희 손까지 잡으시더라고요. 전 어쩔 줄 모르고 가만히 있었지만 남편은 바로 붙잡힌 손을 떼버렸습니다. 하지만 많이 늙으신 모습에 남편도 조금 흔들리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 나이 드신 분들을 계속 세워두는 건 예의가 아니다 싶어 일단은 집안으로 모셨어요. 남편도 그 정도까진 예우해드리고 싶었는지 가만히 있더라고요. 차 한 잔씩 대접해드리면서 집은 어떻게 아셨냐고 물으니까 두 분이 쭈뼛거리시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돈댁에 여쭤봤다. 다행히 번호가 그대로더구나.
뭐 자랑스러운 일인가 싶어 친정에는 시댁과 인연을 끊었단 얘기를 안 했거든요. 남편은 친정댁에 무슨 권리로 전화를 하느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시부모님이 가만히 계시다가 훌쩍거리기 시작하셨어요. 부모님의 눈물에 남편도 당황하더라고요. 우리가 미안했다. 다 지나고 보니까 그런 일을 했던 게 참 미안하고 민망해. 시부모님 말씀이 지금까지 장남만 위하면서 살았는데 장남한테 돈을 마련해 가져다주는 족족 계속 사업이 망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두 분이 어디서 허드렛 일을 해 벌어온 돈까지 싹 가져갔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장남만 위하면서 살았는지 모르겠다고 한 번만 더 기회를 줄 수 없겠느냐는 그 말씀들에 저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너희한테 꼭 용서를 빌고 싶었어. 그땐 우리가 정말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장남이나 너나 똑같은 자식인데. 그러면서 가끔 왕래만 하면서 지낼 수 없겠냐고 물으셨습니다. 남편은 말을 아끼더니 생각해 볼 테니 이만 돌아가시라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쭈뼛거리다가 당신들 번호라며 꼬깃꼬깃한 종이 한 장을 건네주고는 일단 집을 나갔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고 싶으냐고 물으니까 저렇게 늙으신 모습을 보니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저희가 모은 돈을 홀라당 가로채셨던 시부모님이 밉긴 미웠지만 이미 20년도 더 된 일이었기에 용서해드리고 싶기도 했어요. 그래서 남편의 뜻에 따르겠다고 당신 뜻대로 하라니까 조금 더 생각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이 생각을 다 끝내기도 전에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남편과 외출을 하고 돌아왔는데 집안 풍경이 묘하게 달라져 있더라고요. 물건들의 배치가 살짝 바뀐 것 같기도 했고 싱크대 건조대에는 컵이나 그릇 같은 것에 물이 묻어 있었어요. 분명 아침에 설거지했는데 왜 아직 물기가 안 말랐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뭔가 이상한 것 모르겠냐고 하니까 남편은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좀 예민한 건가 싶어 그대로 넘어갔는데 그때가 바로 사건이 벌어진 날이었어요. 며칠 후 부부동반 모임이 있어 남편이 선물해준 보석을 꺼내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보석 상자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 아무래도 며칠 전 제가 이상하다고 느꼈던 그날에 도둑이 든 것 같으니 경찰을 부르자고 했어요. 남편도 그게 좋겠다고 하다가 문득 눈빛이 바뀌더라고요. 그리곤 제게 당장 가자고 말했습니다. 왜 그러냐니까 아무것도 묻지 말고 일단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얼떨결에 남편과 함께 차를 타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가니까 시댁에서는 너무 반가워하면서 맞아주시더라고요. 커피믹스까지 손수 타주시고요. 남편은 그때까지 묵묵히 침묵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도착한 지 30분이 조금 흘렀을까? 그쯤이 되니까 갑자기 시부모님이 슬슬 눈치를 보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얘들아, 혹시 돈 좀 가진 것 있니? 우리가 생활비가 너무 부족해서 말이야. 한 500만 원만 좀 해주면 안 될까? 들어보니까 너희 가게가 잘 된다고 하던데 한 1000만 원 해주면 더 좋고. 갑자기 이렇게 돈 얘기를 하다니 제가 황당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남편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더니 말하더라고요. 보석까지 다 훔쳐가 놓고 또 돈이 필요하세요? 남편의 말에 저는 물론 시부모님까지 화들짝 놀랐습니다. 시부모님은 그게 무슨 소리냐며 누가 보석을 훔쳤냐고 노발대발 난리가 났어요. 남편은 여기 있는 거 다 아니까 빨리 내놓으라고 했고요. 시부모님은 자식 새끼가 부모를 도둑으로 몬다며 소리를 지르셨어요. 남편은 화도 내지 않고 냉정하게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다가 자기가 뒤졌을 때 보석이 나오면 어떻게 하겠냐고 묻더라고요. 시부모님은 네가 무슨 권리로 우리 집을 뒤지냐며 그렇게 네 부모가 도둑 같으면 경찰을 부르라는 거예요. 전 이만 가자고 남편 손을 잡아 끌었지만 남편은 정말 경찰을 불렀습니다. 그 모습에 시부모님도 흠칫 당황하는 게 보였어요. 하지만 뱉은 말이 있으니 남편을 말리지는 못하고 머뭇거리기만 하더라고요. 그렇게 정말 경찰이 도착하자 남편이 상황을 설명하고 집을 뒤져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수색영장도 없고 서로 가족관계면 알아서들 해결을 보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은 알겠으니 그럼 서 있기만 하라면서 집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미친놈이 부모 집을 뒤져? 이 배은망덕한 놈아, 그만 못 둬? 나쁜 놈, 역시 우리가 평생 널 제대로 봤다니까? 이런 불효자식, 이 후레자식아! 한 시간 전만 해도 착한 말, 다정한 말만 골라서 하시던 시부모님의 모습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아들에게 욕을 엄청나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시부모님의 침대 밑을 손으로 훑자 정말 남편이 선물한 제 보석들이 와르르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목걸이, 귀걸이 세트 여러 개가요. 시부모님의 얼굴은 창백해지고 남편은 경찰에게 지금 여기 증거가 나오지 않았냐며 빨리 경찰서로 가자고 소리쳤어요. 그러자 시부모님의 태도는 180도 바뀌었습니다.
네 형이 마지막으로 사업을 해본다고 해서 조금 도와주려고 그런 거야. 우리 마음 이해하지? 우리가 얼마나 돈이 없었으면 그랬겠냐. 정말 미안하다. 하지만 네 형 도와주려고 그런 건데 좀 용서해 줄 수 있지 않겠니? 하는 거예요. 또 그놈의 장남 타령이었습니다. 남편은 시부모의 사과를 듣기 전보다 오히려 더 화가 난 얼굴이 되어선 당장 서로 가자고 경찰에게 소리쳤어요. 눈앞에서 증거가 나왔으니 경찰도 어쩔 도리가 없어 일단 모두 함께 경찰서로 향하게 됐습니다. 시부모님은 절대 못 간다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버티고 또 버텼지만 결국 경찰서에 도착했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하니 시부모님의 기가 한풀 꺾인 게 보이더라고요. 경찰이 묻는 말에 답하는 걸 들어보니까 얼마 전 저희 집에 왔을 때 제가 비밀번호 치는 걸 몰래 보고 그걸 외웠다고 하더라고요. 경찰은 어떻게 하시겠냐며 가족인데 그래도 선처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지 않겠냐고 했어요. 사실 전 어떻게 해야 할지 망설였지만 남편은 오히려 저보다 훨씬 강경했습니다. 평생 형인 장남과 차별받으며 살아온 서름이 폭발한 거였어요. 절대 선처 안 합니다. 법대로 할 거예요. 그러자 시부모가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내가 너 같은 놈 낳는 게 아니었어. 왜 우리 부부한테 찾아왔어? 너 낳고 집안이 쫄딱 망한 이유가 있다니까. 이 천하에 쓸모없는 놈! 남편은 입술을 꾹 다물고 그 모진 말들을 듣고 있었습니다. 전 남편이 너무 불쌍하고 가엾고 안타까워서 남편의 손을 꼭 잡아주면서 말했어요. 그만 좀 하세요. 똑같이 배 아파 낳은 자식을 왜 그렇게 미워하세요? 제 말에 시부모님이 이제는 며느리까지 우리를 무시한다며 저한테까지 폭언을 쏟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시부모님이 부른 장남 부부가 찾아왔습니다. 그 부부는 예상한 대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부모를 경찰서에 데려올 수 있냐며 천하의 불효자라고 난리가 났어요. 남편은 그럼 이 두 분 다신 우리 부부에게 어떤 연락도 하지 않기로 약속하면 선처해주겠다고 했어요. 앞으로 그 어떤 경제적 도움도 없을 거라고 했고요. 장남 부부는 자존심이 상했는지 그깟 돈 안 받으면 그만이라고 외쳤어요. 우리도 사업을 크게 벌여서 성공할 거라면서 그때 가서 부모 없는 서름에 후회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부모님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경찰서를 나서며 시부모님도 너 같은 자식은 필요 없어! 원래 필요 없었어! 라고 끝까지 남편의 가슴에 대못을 꽂고 가버렸고요. 시부모님과 장남 부부가 다 가고 나니까 남편이 그제야 눈물을 터뜨리더라고요.
전 남편을 꽉 안아주면서 괜찮다고, 이제 다 끝났다고 말해줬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더 흘렀어요. 그동안 정말 시부모님에게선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아서 정말 장남 부부의 사업이 성공했나 보다 싶었습니다. 차라리 잘 됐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부부 둘 다 집에서 쉬던 어느 휴일에 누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택배인가 싶어서 문을 열어보니까 시부모님이더라고요. 남편은 기겁해서 바로 문을 닫아버리려고 했는데 시부모가 문틈으로 불쑥 웬 쇼핑백을 내밀었어요. 제발 받아다오. 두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원래의 두 분 모습과 정말 달라 보이더라고요. 물론 조금 더 늙으시긴 했지만 뭐랄까 눈빛 같은 것들이 처음 보는 분위기였습니다. 일단 받아서 보는데 현금 뭉치였습니다. 남편과 제가 깜짝 놀라서 뭐냐고 여쭤보니까 장남 부부의 돈이래요. 있는 돈 다 모아서 주면 우리가 대출받아서 돈을 보태 가게 하나 차려주겠다고 해서 받아낸 돈이라는 겁니다. 너희 결혼할 때 장남네 가져다 줬던 그 돈 이렇게라도 갚아주고 싶었다. 용서해달란 말은 안 하마. 저희 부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무슨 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은 한참을 겨우 숨만 쉬다가 물었습니다. 대체 갑자기 왜 이러시냐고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몇 년간 장남 부부가 또 사업을 시도했지만 망하기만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시부모님이 그 늙은 몸으로 허드렛 일을 하면서 벌어온 돈까지 싹 가져가 버렸대요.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노후연금까지 가로챈 뒤 요양병원에 넣어버리려고 하기에 장남 부부가 함께 살던 집에서 도망쳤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솔직한 고백을 하셨어요. 너 낳았을 때 우리도 참 어렸어. 그런데 널 낳자마자 집이 기울어지니까 우리도 모르게 그 어린 맘에 널 원망해버렸다. 원망의 대상이 죄 없는 너였다는 걸 70이 넘고 나니까 깨달았다. 우릴 용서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바로 돌아서셨습니다. 남편이 머리가 하얘져선 굳어있길래 제가 두 분께 달려갔어요. 어디로 가시는지 알려달라고요. 그랬더니 고개를 저으시더라고요. 장남 부부가 모르는 요양병원에 들어갈 건데 너희가 우리 거처를 알고 있으면 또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할지 모르니 알려주지 않겠다고요. 지금껏 너희에게 저지른 죄가 너무 많다고요. 그러면서 조용히 발길을 옮기며 가버리셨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과 저는 한동안 시부모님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았어요. 두 분께 받은 현금 100만 원은 거실 한 구석에 우두커니 있지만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요.
남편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했지만 물어볼 용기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집에서 술 한잔 하자고 하더라고요. 소주 몇 잔 기울이고 나니까 남편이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어쩌면 부모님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몰라. 제가 무슨 소리냐고 되물었더니 말을 잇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은 한날 한시에 태어났는데도 나도 가끔 편애하고 차별했어. 첫째는 학원 하나 안 다닌다고 공부만 잘했는데 둘째는 공부 성적도 그닥이었던 데다가 비싼 미술학원까지 보내줘야 했잖아. 그래서 첫째가 더 예뻐 보였는데 그게 은근히 내 행동으로 튀어나오곤 했었어. 맛있는 반찬이 있으면 첫째 앞에 몰아주고 몰래 첫째한테만 용돈 주고 똑같이 잘못을 해도 둘째만 더 혼내고 그런 치사한 일들을 나도 모르게 했어. 그러면서 두 손에 얼굴을 파묻고 조금씩 울먹거리더라고요. 눈물을 참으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에 저까지 마음이 미어졌습니다. 남편은 부모님의 모습을 자신도 어느 정도 닮았다고 생각하니 너무 슬프고 화가 나면서도 두 분이 이해가 된다면서 한참을 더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저도 공감이 됐어요. 시부모님과 우리 부부는 전혀 다르다고 생각했지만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생각해보니 저희 부부도 아이들을 편애하며 살아왔던 겁니다. 그날 이후 몇 주가 지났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저희 부부는 시부모님 이야기를 그동안 전혀 하지 않았어요. 두 분께 받은 현금은 거실 서랍 속에 그대로 있고요. 하지만 전 느끼고 있습니다. 남편이 시부모님을 용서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요. 하지만 그간의 아픈 상처들과 자존심 때문에 시간이 좀 더 필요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좀 더 흐르고 나면 슬쩍 말해보려고요. 두 분이 계신 요양병원을 찾아보지 않겠냐고요. 시간이 충분히 지나고 나면 어쩌면 저희 부부가 두 분을 완전히 용서해드릴지도 모르겠네요. 가정의 달 5월이 되고 나니 부모님 생각이 더 나곤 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